저희의 토론은 각 계층의 극단적인 모습을 연기하는 것이며 결코 저희의 실제 모습이 아닙니다. 눈부신 퀄리티, 기적의 토론 쇼! 선택장애 아웃! 시대를 바꿀 위대한 토론이 시작된다. 언제나 선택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둔하긴 저희가 당신의 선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크티비 심판의 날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시 영화 얘기로 돌아가 볼까요? 국제시장 다들 보셨죠? 엄청 흥행한 영화죠. 그럼 혹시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 줄여서 개훔방이란 영화 들어보셨나요? 잘 못 들어보셨다고요? 그럴만도 하죠. 오늘은 그 두 가지 영화에 대해서 얘기해봅시다. 그래서 모셨습니다. 국제적인 NC, 개도둑 SC, 그리고 오늘도 BC가 우리를 도와줍니다.
국제시장 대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
1월 13일 개봉 28일 만에 1000만 관객 돌파. 연제균 감독은 두 번째로 1000만 관객을 만들어낸 첫 감독에 등극. 1월 25일 1200만 관객을 돌파. 역대 6위의 기록. 2월 7일 1300만 관객을 돌파하여 역대 3위에 도달. 2월 20일 설 특수에 힘입어 아바타를 꺾고 역대 박스오피스 2위에 등극. 설 연휴 마지막 날 1400만 관객마저 돌파. 1400만을 돌파한 영화 국제시장은 관람객 평점은 9점대인데 반해 평론가 평점은 5.81점에 머무르는 괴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제가 또 따라하는 이동진 평론가를 비롯하여 많은 평론가들은 특히 감동을 강요하는 듯 보이는 신파적 연출을 지적하며 때로는 혹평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반면 비슷한 시기에 개봉한 영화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은 9점에 가까운 관람객의 평가와 7점대의 양호한 평론가 평을 받았지만 누적 관람객은 30만 수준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올 초에 가장 흥행 영화 국제시장 다들 보셨습니까? 지도 보는 내내 눈물을 엄청 흘렸습니다. 이렇게 재미도 있고 시장성도 있으니 영화가 흥행하는 거 아닙니까? 포레스트 검프 짝퉁, 이런 신파적 연출 너무 자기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눈물을 흘려라 흘려라 하는 영화가 성공하다니 가슴이 먹먹해지고 손발이 저려오네요. 개훔방이 훨씬 낫지. 뭐 짝퉁? 관객들이 선택한 거 아닙니까? 상업영화의 지표는 흥행이라고 여러분. 흥행이 재미의 지표입니다. 흥행이 안 된 건 재미가 없는 거지. 뭐? 개훔방 보기는 했어? 흥행 가지고 재미를 판단하기에는 너무 상영관 배정을 적게 받았다고. 잘 만들어진 영화가 국제시장 같이 깡패 배급 때문에 흥행에 실패한 거지. 아, 인기가 없으니까 상영관이 없는 거지. 비양반. 안 그렇소?
실제로 국제시장이 1000개가 넘는 스크린을 확보한 데 반해 개훔방이 배정받은 상영관 수는 CGV, 롯데시네마, 메가박스를 합해도 단지 90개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가족영화에 맞지 않는 조조나 심야 시간을 배분받는 등 배급 과정에서 불리한 점이 많았습니다.
개훔방의 배급을 맡았던 중소배급사 리틀빅픽처스의 엄용훈 대표는 이러한 상영관 몰아주기를 지적하며 호소문을 올리기까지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흥행한 거지. 그런 전략 때문에 감성파리 코드로도 성공한 거라고. 7번 방의 선물이나 명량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메뉴에 김치만 올려놓고 김치 잘 팔린다 하는 거랑 같은 꼴 아닙니까? 그 김치가 맛있는 김치인가 보지. 그리고 7번 방의 선물은 대형 배급사도 아니었어. 배급사에 극장이 있으면 그 자본주의에서 밀어줄 수 있는 거 아니요? 헐, 그럼 자본주의 사회니까 스크린 쿼터도 하지 말지. 다양한 영화를 상영하면서 문화의 저변을 넓히는 것도 극장이 가져야 할 의무라고요. 국제시장 같은 영화는 한국 영화 시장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한편에서는 국제시장이 국내 시장을 파괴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시장은 4대 보험을 비롯하여 스태프들에게 관련된 모든 처우를 완전히 보장해준 최초의 국내 영화이기도 합니다. 영화계에 여전히 남아있는 불합리한 업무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상징적인 첫걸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 보셔! 이래도 국제시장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까? 아니, 그래도 영화의 다양성을. 그건 우리 아버지 세대의 숭고한 희생과 영화를 재밌게 본 1400만 국민과 꽃분이네를 무시하는 얘기지. 뭐라고요? 지금 1500만 애견 인구 무시하시나요? 이런 개 같은 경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끝이 다가오고야 말았습니다. 시련이 있어도 실패는 없는 것처럼 이번 화가 끝나도 저희는 다음 화를 찍게 되겠죠. 완벽한 방법으로 말이죠.
길을 잃고 헤매었느냐.